사 장 말씀. 다윗의 집은 점점 왕성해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쇠망하여 가는 그런 분위기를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삼 장에서는 이제 다윗과 아브넬 사이에 화친 조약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이제 유다 나라와 통합하여 이제 다윗이 통일왕국의 왕이 될 것을 서로 이제 조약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 요압이 나타나서 이 요압이 아브넬을 죽여버립니다. 예, 동생 아사헬을 죽였다는 그 일로 인하여 원수를 갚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이 일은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니었고 또 다윗이 기대하는 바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계획에 큰 차질을 불러일으킨 장본인이 요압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은 요압을 저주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건 이후에 이제 사울왕의 그 아들 이스보셋이 살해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사울왕이 죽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의 이스보셋이 왕이 되었는데 군지휘관 두 사람 바아나와 레갑이 이제 이스보셋이 낮잠을 자는 사이에 들어가서 그 배를 찌르고 그 목을 베어서 헤브론의 다윗에게 가져가게 되어집니다. 이들은 이제 상급 받으려고 칭찬받으려고 그렇게 나아갔지만은 다윗은 그 두 사람을 처단하게 했습니다. 아, 이는 이제 다윗 개인적으로 보면 유익한 일이었지만은 하나님 나라의 공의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아, 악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 두 사람을 처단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울은 특별히 사울왕을 사랑하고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을 사랑하고 어, 하나님 이제 그런 흐름 가운데 비추어 볼 때 다윗의 이런 행위는 그 사울왕과 요나단에 대한 사랑이 반영되어 있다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 일로 인하여 어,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의 통일 왕이 되어지는 그 어, 자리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스보셋이 살해당하고 난 이후에는 그 후임자가 마땅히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에, 사울의 아들 요나단의 아들 중에 므비보셋이라는 자가 있었습니다. 므비보셋, 사울의 손자되는 므비보셋이 이제 블레셋과 전쟁 중에 목숨을 건지기 위하여 그 유모가 급하게 도망가다가 그 아이를 떨어뜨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아, 다리가 부러져서 이제 다리가 불구가 되어지는 이런 상황으로 어, 접어들었음을 이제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는 무엇을 말합니까? 다윗 왕가가 다윗 에, 다윗 왕가를 대적하는 사울 왕의 그 집안이 쇠망하고 그 이제 므비보셋 어, 이스보셋 이후에 그 자리를 이을 므비보셋은 자격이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울 왕의 집안은 이제 에, 쇠락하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 되어집니다. 어쨌든 이제 다윗에 있어서는 이제 안 좋은 일들이 계속 일어났지만은 이러한 일들로 인하여 더욱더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의 통일 왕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되어지는 그런 이제 역사적 이 사건이 계속하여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 주변에도 우리의 삶 속에도 원하지 않는 어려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 나의 삶 가운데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났을까 이러면서 또 우리가 의아해하고 또 실망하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하고 아, 그런 일들이 있는데, 그러나 그런 일들 그 배후 속에는 여전히 우리 하나님의 그 손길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많은 일들 가운데는 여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선하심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이제 역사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나의 관점, 인간적인 관점에서 해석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시야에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내게 일어난 일을 해석하는 그런 이제 믿음의 안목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